네, 여기는 화명동에 있는 어, 카이저 아파트 정문입니다. 이 정문 왼쪽에 보면은 진경산수, 자연의 참모습을 담아낸 조선 후기 정선의 어, 진경산수화의 정신을 이어받아 도심생활 속의 여유와 우리 문화의 경지를 담아 한 폭의 진경산수화를 살아 움직이는 실물로 어, 재현한 작품입니다. 아, 이렇게 아파트 옆에 공원을 어, 조성해 놓았습니다. 음, 어제 비가 와서 지금 아주 맑은 물이 이렇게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꽃도 피어 있고요. 맑은 물이 아주 시원하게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진경산수화를 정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진경산수화를 어, 고방에서 그린 것입니다. 바로 도로 옆에 이렇게 아주 멋진 공원을 이 아파트에서 만들어 놓았습니다. 예, 물소리가 아주 시원하게 들립니다. 물이 상당히 깊습니다. 예, 저쪽에도 또 폭포가 있고요. 네, 진경산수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네, 이곳은 카이저 아파트 정문 왼쪽에 있는 진경산수 풍경이었습니다.